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중국 영화입니다. 800, 800라는 작품인데요. 이 영화는 1937년 중일전쟁 당시 일본이 상하이를 쳐들어가게 되는데, 이 상하이를 일본에게 함락되지 않도록 지켰던 800명의 중국 군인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영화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국뽕 냄새가 좀 나죠. 그런데 과연 어떠한 내용의 영화일지, 또 이 영화는요, 전 세계적으로 2020년도에 글로벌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영화관이 문을 닫고 인구가 많은 중국에서 영화관을 개봉하고 열었던 그 이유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재미있는지 감동적인지 제가 직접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쪼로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
1937년 중일전쟁 초기에 중국군과 일본군은 상하이에서 대치하게 됩니다. 상하이의 수저우강을 경계로 한쪽에는 세계 열강들의 화려한 조계지가, 반대쪽에는 중국군과 일본군이 한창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800명만 남은 중국군 제524 연대는 조계지 맞은편에 위치한 사행창고라는 건물에서 일본군의 진격을 저지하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과연 이들은 막강한 일본군의 공격을 막아내고 지옥 같은 곳에서 탈출하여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전쟁 중에 속속들이 드러나는 인간들의 이기심에 혀를 차게 되기도 하고, 자신을 돌보지 않고 적을 막아내는 전우애와 희생정신에 감동하기도 한 작품이었습니다. 중국뽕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액션이나 몰입도가 상당히 괜찮은 전쟁 영화였습니다. 영직남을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